안녕하세요, BCOMPASS입니다. 실기 영상 좌골 느끼기 네 가지 운동 중 두 번째 영상 시간으로 좌우측 무게중심 느끼기 시간입니다. 먼저 운동 동작을 보시겠습니다. 이 운동은 골반의 제로 포인트 지점에서 자연스러운 중립척추 커브를 유지한 후 좌골의 왼쪽과 오른쪽 편으로 축이동을 하여 무게중심을 학습하는 동작입니다.
제로 포인트에서 시작하여 좌, 우측 좌골로 무게중심을 이동시킵니다.
운동 시 좌우 좌골에 형성된 왼쪽 혹은 오른쪽으로 더 체중을 보내야지 하는 생각만으로도 이미 무게중심이 이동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절대 상체를 먼저 움직이거나 과도하게 쓰지 마시고요. 겉의 움직임이 크게 일어나지 않아도 좋으니 제로 포인트에서 좌우 무게중심 이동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과 함께 자세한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스트랩을 천골 부위에 위치시키고요. 숨을 마시고 준비. 좌골의 무게중심을 오른쪽 혹은 왼쪽 한쪽으로 이동시키면서 천천히 호흡을 뱉습니다. 가운데로 돌아오시면서 숨을 다시 마시고 뱉으면서 반대쪽으로 무게중심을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좌골 느끼기 운동은 호흡과 함께 항상 천천히 움직임을 하셔야 무게중심의 변화를 보다 잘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과 왼쪽 좌골이 운동 시 한쪽 좌골만 더 잘 눌리는 듯한 느낌의 분들이 계실 텐데요. 좌골 알람 운동을 하시다 보면 차이가 많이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삼 회 반복 후 왼쪽과 오른쪽 좌골에 균등하게 체중이 분배된 지점에 멈춰 제로 포인트를 느끼며 운동을 마칩니다. 다음 십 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